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묵상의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은혜로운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시편 육십육 편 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백성아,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그분을 찬양하는 노랫소리 크게 울려 퍼지게 하여라. 우리의 생명을 붙들어 주셔서 우리가 실족하여 넘어지지 않게 살펴주신다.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를 시험하셔서 은을 달구어 정령하듯 우리를 연단하셨습니다. 우리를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우리의 등에 무거운 짐을 지우시고 사람들을 시켜서 우리의 머리를 짓밟게 하시니 우리가 불 속으로 우리가 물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마침내 건지셔서 모든 것이 풍족한 것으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내가 번제를 드리러 주님의 집으로 왔습니다. 이제 내가 주님께 서원제를 드립니다. 이 서원은 내가 고난받고 있을 때 이 입술을 열어서 이 입으로 주님께 아뢰는 것입니다. 내가 숫양의 향기와 함께 살진 번제물을 가지고 주님께로 나옵니다. 숫염소와 함께 수소를 드립니다. 셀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아 오너라. 그가 나에게 하신 일을 증언할 터이니 다 와서 들어라. 나는 주님께 도와달라고 내 입으로 부르짖었다. 내 혀로 주님을 찬양하였다. 내가 마음속으로 악한 생각을 품었더라면 주님께서 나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셨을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에게 응답하여 주시고 나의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셨다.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않으시고 한결같은 사랑을 나에게서 거두지 않으신 하나님 찬양 받으십시오. 아멘. 시편 기자는 찬양하여라 라고 외치면서 우리가 어제 살펴본 대로 구원의 하나님, 나에게 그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를 계속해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팔 절입니다. 백성아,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그분을 찬양하는 노랫소리 크게 울려 퍼지게 하여라. 우리의 생명을 붙들어 주셔서 우리가 실족하여 넘어지지 않게 살펴주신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우리의 생명을 붙들어 주셔서 결코 실족해서 넘어지지 않도록 살펴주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온갖 위험과 유혹들로 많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런 속에서도 하나님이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실족지 않도록 지켜주시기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여기에 이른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어찌 찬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세상에 많은 아버지들이 아침에 출근을 하면서 다녀올게요 라고 하고 나가지요. 그러나 모두 돌아오는 것은 아니에요. 세상에 여러 가지 사건과 사고와 유혹이 있기에 그 아버지들이 돌아오지 못하는 아버지나 자녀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남편이, 여러분의 자녀가 다녀왔어요 라고 인사할 때 그저 그렇게 무사히 돌아온 것이 눈물나게 고마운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마음을 가질 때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신 하나님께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아기가 아장아장 걸어갈 때 제멋대로 엄마의 손을 뿌리치고 마구 제멋대로 걸어가 제 실력으로 걸어가는 듯 보이지만, 그러나 언제나 엄마는 아이가 넘어지지 않도록 넘어질라 치면 얼른 붙들어주고 위험이 다가오면 막아, 막아주고 그렇게 그가 잘 비칠비칠거리지만 걸을 수 있도록 도와주기에 그 어린아이가 잘 걸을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꼭 이와 같이 우리가 내 실력으로 내 능력으로 무사히 하루 이틀 사흘을 살아가는 것 같아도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이 위험을 막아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생명을 지켜주시고 넘어지지 않도록 함께 하셨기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눈물나게 감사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 하나님을 우리는 찬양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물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위험과 시험 속에 하나님이 우리를 그런 가운데 두시기도 하십니다. 이 이유는 연단을 위해서입니다. 십 절에 보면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를 시험하셔서 은을 달구어 정련하듯 우리를 연단하셨습니다. 우리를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우리의 등에 무거운 짐을 지우시고 사람들을 시켜서 우리의 머리를 짓밟게 하시니 우리가 불 속으로 우리가 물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마침내 건지셔서 모든 것이 풍족한 곳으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닥친 시험은 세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사탄이 주는 시험입니다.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것이죠. Temptation, 유혹을 해서 우리를 영원한 사망으로 이끌려고 하는 시험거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하나의 시험은 테스트입니다. 우리가 학생이 자기 실력을 평가하기 위해서 어, 시험을 보는 테스트예요. 때로는 하나님이 이런 테스트로 시험 가운데 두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세 번째는 트레이닝이에요. 훈련, 연단입니다. 연단을 위해서 또는 이렇게 그물에 걸리기도 하시고 무거운 짐을 지게도 하시고 때로는 사람들로부터 짓밟게 하시기도 하고 이런 어려운 과정 속에서 우리는 때로는 불 속에도 뛰어들고 물 속에도 뛰어들고 이런 과정 속에서 우리를 연단하고 계시고 아무리 우리는 견디기 어렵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감당할 만한 시험만 주시며 또 우리를 완전히 케오당하지 않도록 늘 우리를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힘을 주십니다. 이런 불시험의 연단을 통해서 우리는 정금 같은 믿음을 갖게 하시고 마침내 최후 승리를 갖게 하시기에 주님을 찬양한다는 말씀입니다. 억울한 고난의 대명사가 욥이지 않습니까? 욥의 유명한 고백이 있죠. 개역 개정성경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말씀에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사탄이 공연히 욥을 시험을 해요. 하나님이 그를 시험하되 결코 생명은 건드리지 못하게 딱 붙들어 놓습니다. 처절한 고통과 절망 속에서 욥은 연단된 믿음을 가지고 달, 그 믿음의 단련 속에서 정금 같은 믿음을 갖게 됩니다. 때로는 이런 시험을 주신 것도 아프지만 힘들지만 어렵지만 괴롭지만 그런 시험 주신 것도 은혜이니 감사의 찬양을 부를 수밖에 없는 것이란 말씀입니다. 하박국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지요. 하박국 삼 장 십칠 절 말씀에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라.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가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그랬어요. 결국 종래에는 우리를 없고 또 없고 또 없고 괴롭고 또 괴롭고 또 괴로운 속에서도 종래 하나님이 나를 높은 곳에 사슴처럼 뛰어다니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을 어찌 찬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시편 기자는 또한 이 고난 속에서 자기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응답하셨으니 찬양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것이 육십육 장 십삼 절 말씀에 내가 번제를 드리며 주의 집으로 왔습니다. 이제 내가 주님께 서원제를 드립니다. 이 서원은 내가 고난받고 있을 때 이 입술을 열어서 이 입으로 주님께 아뢰는 것입니다. 내가 숫양의 향기와 함께 살진 번제물을 가지고 주님께 나옵니다. 숫염소와 함께 수소를 드립니다. 고난 속에서 서원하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응답해 주셨는데요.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아 오너라. 그가 나에게 하신 일을 증언할 터니 다 와서 들어라.
나는 주님께 도와달라고 내 입으로 부르짖었다. 내 혀로 주님을 찬양하였다. 내가 마음속으로 악한 생각을 품었더라면 주님께서 나에게 응답하지 않으셨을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에게 응답하여 주시고 나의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셨다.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않으시고 한결같은 사랑을 나에게 거두지 않으신 하나님 찬양 받으십시오. 그랬어요. 시편 기자는 그가 두려워하는 날에 주님을 찾고 부르짖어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응답하셨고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고, 너희들아 이것, 이 말을 들어라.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시다. 우리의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한결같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찬양 받으십시오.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시편 기자의 그 마음속의 감격을 우리 마음에 전달되어 옵니다. 어찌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요즘 우리는 감사의 계절을 지나고 있습니다. 감사의 계절 때마다 제가 사랑하는 찬양이 있습니다. 늘 눈물 흘리며 찬양했던 그런 감사의 찬양이지요. 날 구원하신 주 감사라는 찬양이 있어요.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심 감사, 지난 추억이네 감사, 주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평안해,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것 감사, 헤쳐나온 풍랑 감사, 모든 것 채우시네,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측량 못할 은혜 감사, 크신 사랑 감사해, 길가의 장미꽃 감사, 장미꽃 가시 감사, 따스한 따스한 가정 희망 주신 것 감사, 기쁨과 슬픔도 감사, 하늘 평안을 감사, 내일의 희망 감사, 영원토록 감사해. 귀한 찬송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어찌 찬양하지 않을 수 없으며 늘 내 곁에 계신 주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향기로운 봄날을 주신 것도 감사하지만 외로운 가을날 주신 것도 감사하지 않을 수 없고, 내게 사라진 눈물도 감사하지만 내 기도에 응답하신 것도 감사, 아니 혹 거절하신 것도 은혜였기에 감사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헤쳐나온 풍사, 풍랑도 감사하지만 날마다 은혜로 채워주신 것을 감사하고, 아픔도 감사, 기쁨도 감사, 측량 못할 은혜를 감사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길가의 장미꽃도 감사하지만 그 장미꽃에 가시를 주신 것도 감사, 따스한 가정도 감사요, 소망을 주신 것도 감사요, 기쁨도 감사지만 슬픔도 감사요, 늘 평안을 감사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영원한 소망을 주신 감사, 영원히 감사하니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들을라 치면 셀 수도 없이 많을 것입니다.
기쁨 속에서도 감사지만 슬픔 속에서도 감사의 찬양을 불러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은혜이기 때문에 우리 평생 다하도록 하나님을 찬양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니, 여러분의 삶 전체가 하나님께 영광, 주님께 찬양이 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찬양할 이유를 찾으라 치면 밤이 새도록 말해도 다함이 없는, 감사할 수밖에 없고 찬양할 수밖에 없는 저희들입니다. 내 평생 다하도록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나 같은 죄인 구원하신 그 하나님 찬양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날마다 주시는 은혜 찬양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늘 내 곁에 계시고 나를 지켜주 그 하나님 찬양합니다. 아픔도 기쁨도 찬양이며 기도의 응답도 거절도 찬양이며 장미꽃도 찬양이며 가시도 찬양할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의 일평생이, 여러분의 삶 전체가 여호와께 영광, 주님께 찬송이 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슬픔도 감사, 하늘 평안을 감사, 내일의 희망을 감사, 영원토록 감사해. 기쁨과 슬픔도 감사, 하늘 평안을 감사, 내일의 희망을 감사, 영원토록 감사해. 영원토록 감사해.